브롤스타즈의 최고였던 레온이 너프로 왕좌의 자리에서 내려오면서 새롭게 스멀스멀 올라가고 있는 brawler가 있거든요. 바로 스파이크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 벚꽃 스파이크, 원래 핑크 스파이크였는데 이 사쿠라 버전으로 바뀐 요 친구가 벚꽃 샥샥 날려주면서 엄청난 OP 캐릭터, 사기 캐릭터로 거듭났거든요. 지금부터 요 벚꽃 스파이크의 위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설이 괜히 전설이 아니에요. 레온 원래 최고였죠. 너프 먹었음에도 거의 아직도 최고로 꼽히고 있는 brawler입니다. 스파이크 뭐 말할 것도 없죠. 공격 자체가 워낙 독특해가지고 뭐 숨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뭐 까마귀는 뭐 따로 언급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까마귀예요. 자, 지금 퍼블 당하면서 조금 위기에 처했는데 여기다가 깔아주고 일로와 엘프리모, 일로와 엘프리모, 프리모, 고로티, 고로티, 엘프리모 끝장내버리고, 저기 지금 페니의 터렛 앞으로 나가가지고 깔끔하게 처리해주지 못하고, 잠깐만 나 봐줘. 아, 근데 지금 우리 팀 구도가 좋지 않아요. 지금 엘프리모가 gem을 다 가지고 있는 저런 구도는 좋은 구도는 아니거든요. 왜냐면 살릴 수밖에 없어가지고 엘프리모가 적극적인 공격 못하고, 어? 야, 안돼 안돼 안돼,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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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내놔. 어! 방금 자몽이 특수공격 실화니. 하지만 저게 지금 발리 위치가 워낙 좋지 않았기 때문에 죽임 당했고, 일로와 일로와. 아, 이거 특수공격 한 번만 차면 진짜 일발 역전 가능한데. 일로와 일로. 아, 저 터렛을 없앨 만한 친구가 없구나. 오케이, 여기다 깔아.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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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오케이. 아, 페니야, 우리 페니, 우리 페니 적 패지 말고 gem 주워. gem 지금 9개, 하나만 더 주면 됩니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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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 오케이 오케이. 먹튀 먹튀. 아, 먹튀 실패. 먹었는데 튀 실패. 지금 저게 엘프리모가 들어왔는데 누가 패서 죽였니? 야, 죽일 필요 없어. 너희들 살기만 하면 돼. 도망만 잘 치면 돼. 제발 도망만 잘 치면 돼. 오, 3초 남은 요 상황에서 엘프리모. 오케이, 살아남아 주면서 스타 플레이어 바로 나지. 이건 내가 최선을 다. 오랜만에 해가지고 손이 덜 풀려서 그래요. 이제 어느 정도 감 잡았거든요. 그리고 적의 조합이 딱 근접 조합이죠. 니타에다가 저기 프랭크, 아니 프랭크가 아니지, 저 모티스까지 있고 하니까 이러면 저희 위력 제대로 발휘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일로와. 지금 저 친구가 가지고 있는 저 두 개, 저 모티스 두 개가 너희가 가진 gem의 끝이다. 미리 얘기했다. 여기 딱 깔아가지고 가시밭으로 유도하고, 오케이. 이거 잘하면 한 판도 죽지 않겠는데. 이번 판 저희 조합이 너무 괜찮고 상대편 조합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아주 무난하게 승리 가지고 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예감적인 예감이 듭니다.
니타는 왜 스스로 여기 가시밭으로 들어오지? 모티스는 이쪽에 숨어있거든요? 빵야! 요 퍼지는 연꽃잎으로다가 견제해주고 무난하죠 지금. 뭐 니타 돌아오려고 하는데 돌아오려고 해봤자 오, 모티스까지 죽였죠? 이러면 아주 깔끔하게 압승 가는 구도 나왔습니다. 자, 10대0 10대0 너무 쉽대요. 브롤스타즈 너무 쉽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쉽대요. 자, 여기다 깔아주면 못 들어오죠? 들어와도 바로 그냥 삽 한 대 때리고 바로 죽어버리고 깔끔하게. 와, 이거는 진짜 압승 찍어 눌렀다 그냥. 스타플레이어 바로 나지. 이 기세를 몰아서 듀오 showdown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지금 같은 편에 불이 있죠? 이거는 정말 최고의 조합이에요. 원거리인 불과 근거리인 스파이크가 만나면 아주 끝장난다. 오케이. 센터, 요거 센터. 우리가 센터 못 먹나? 야, 불 너무 지금 너 너무 공격적이야 지금. 그렇게까지 깊숙하게 들어갈 필요 없어. 고로 뒤 일단 숨어서 체력 좀 채우고. 브록의 공격을 거의 뭐 바리케이트 마냥 다 막아주고 있죠. 아주 멋진 친구야. 선인장은 지켜줘야 돼요. 보호해줘야 돼. 우리가 갖고 나가야 돼. 니타, 니타! 아직 5팀이 모두 남아있는 상태에서 아마 파워큐브는 저희가 가장 적게 먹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요거, 야, 엘프리모 다가가면 우리가 이겨. 2대1로 끝장내버리자. 저기 상자 있다. 이게 웬 떠? 이게 웬 떠? 제가 또 상자를 열어주기까지 해요. 너 산타 할아버지니? 산타세요? 아, 예측자 실패. 엘프리모랑 노는 사이에 한 팀이 죽어가지고 지금 남은 팀은 4팀. 제가 여기서 어그로를 끌도록 하겠습니다. 미인계, 미인계. 나 봐줘, 나 봐줘. 아, 아파, 아파 하고 유인하고 걸어 뒤 깔끔하게 마무리해버렸죠. 아, 방금 전략 좋았다. 현재 남은 팀은 3팀. 여기 한 명 들어간 것 같았는데 아닌가? 오오오오, 아, 불아, 불아 나 죽었또. 불아 나 죽었또. 불도 죽을 것 같또. 이렇게 3위로 마무리합니다. 이거 말고 유성이 떨어지는 showdown에서 듀오로 갈게요. 오! 센터에서 부활했는데 빨리 내가 요거 깔게. 너 딴 데로 가. 지금 빨리 저거 그래, 저거 먹으러 가자. 여기 뭐 있다. 여기 뭐 있다. 여기 뭐 있어. 여기 뭐 있어. 고로 뒤, 고로 뒤. 야, 먹고 와야지, 먹고 와야지. 고로 뒤 잘했어. 그리고 여기 상자 2개까지 먹어주면 안쪽으로 들어가지고 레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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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온. 레온 잡았죠.
저기서 쟤네들 농성하면 답 없어. 딴 데로 가자. 딴 데로 가자. 쟤네 답 없어. 못 이겨 우리가. 우리 못 이기는데? 우리가 못 이겨. 이기나? 설마 이기나? 이걸? 오, 이거 봐. 우리가 못 이긴다고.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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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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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리 엘프리모 핵 잘한다. 저 친구 게임 잘알이에요. 와, 지렸다 진짜. 끝장났어요 지금. 너희 둘이 다른 팀이니? 왜 남은 팀이 세 팀이니? 아, 저기 한 팀이 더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메모리하고, 아, 특수공격 게이지만 다 채우면 정말 좋겠는데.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저기로 몰자. 몰이사냥 가자, 몰이사냥. <gasps> 오, 불이 깔끔하게 마무리해주고. 불은 너 나한테 마무리 당한다. 도망가봤자. 오, 오, showdown이야, showdown이야. 아, 근데 까마귀 자식 너무 거슬려요 지금. 체력 좀 채우고. 이거 지금 저랑 엘프리모가 체력이 꽉 차있기만 하면 무조건 이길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 야야야, 매섭다, 매섭다. 일로와. 불 잡자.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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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오케이, 불 잡았고. 저 까마귀 자식만 끝장내면 되죠 이제. 까마귀 자식, 까마귀 자식, 까마귀 자식. 오케이. 와, 마지막 가시 공격 끝장나버렸죠? 깔끔하게 승리해주면서 김경수사님과 1등 차지합니다. 이거 이러다가 하이스트까지 이기는 거 아니야? 사실 하이스트는 스파이크한테 좋은 맵은 아니거든요. 하지만 이 사쿠라짱이라면 다르다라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너희들 공격을 막고 내가 수비를 할게. 선인장 깔고 하면 그래도 수비에는 조금 특화돼 있으니까 수비는 자신 좀 있거든요. 오, 야야야, 너희들 다 죽으면 어떡해? 안돼! 적들이 밀려온다! 적들이 밀려온다! 아, 어쩌란 말이냐 이 아픈 가슴을. 오, 우리가 들어가자. 역습이다. 이건 역습각이야. 이건 유튜브 각이 아닌 역습각. 역습각, 역습각 제대로 나왔죠? 아, 좋아, 좋아, 좋아요, 좋아요. 우리 불 잘한다. 우리 불 잘한다. 근데 우리 지금 85% 대 47% 이 정도면 거의 뭐 압도적으로 바르고 있다 라고 봐도 될 정도거든요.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여기다가 선인장 깔아주고 쇽쇽. 선인장 깔고 쇽쇽. 선깔쇽이면 체력 쭉쭉 깎을 수 있거든요. 선깔쇽, 선깔쇽. 선인장 또 깔아주고 깐데 또 까고 때린데 또 때리고 때린데 또 때리고 또 때리고 또 때려가지고 깔끔하게 브롤러 스파이크가 마무리하면서 또 승리합니다. 아, 이제 승리 너무 많이 해서 지겹다, 지겨워. 스타 플레이어 지겨워. 이거 이러다 솔로 showdown까지 1등 하는 거 아니야?
솔로에선 굉장히 무섭거든요. 이거 봐, 이거 봐. 저 복면 쓴 괴한들이 막 거리를 활보하고 다니고 굉장히 무서운 곳입니다. 아, 내 꼬였는데. 일로 와, 일로 와. 그거 먹고 도망갈라고? 그거 먹고 지금 살아서 도망갈라고? 아, 저 친구 때리고 싶다. 거리 유지 좋아, 거리 유지 좋아, 거리 유지 좋아. 얘 이기겠는데? 잡았죠? 잡았죠? 와, 엘프리모 뚜까 패는 거 실화니? 그것도 거의 뭐 일방적으로 뚜까 패죠? 프로가 지금 쟤 잡아야지. 우리 같은 원거리 초식동물들은 연합을 해야 돼요. 근데 너 지금 나만 노리고 이 자식 진짜 같이 못 놀겠다. 오늘의 결론, 스파이크 할 거라면 솔로 showdown은 하지 마세요.